안녕하세요. 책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2018년 제12회 김유정 문학상 수상작품집 작별입니다. 출판사는 은행나무이고요. 김유정 문학상은 소설가 김유정의 문학적 업적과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되어 문예지에 발표된 모든 중, 단편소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작품을 선별하여 시상해왔는데요. 2018년 수상작은 한강의 작별입니다. 또한 수상작 외에도 이 책에는 강화길의 손, 권여선의 희박한 마음, 김혜진의 동네 사람, 이승우의 소돔의 하룻밤 등이 실려 있습니다. 맨부커 인터내셔널상을 수상하며 채식주의자의 소설가로 유명한 한강의 수상작 작별은 겨울의 어느 날 벤치에서 잠시 잠이 들었다가 깨어나 보니 눈사람이 되어버린 한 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물로 흘러 녹아 사라지고 말 운명. 인간과 인간 아닌 것의 경계, 삶과 죽음의 경계, 존재와 소멸의 경계, 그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존재의 쓸쓸한 운명에 관해 한강은 소설의 서사를 빌려 아름답고 슬프게 재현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책 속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책 읽기 좋은 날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는 사랑입니다.